네, 안녕하세요. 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푸르밍 유튜브의 푸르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션을 수행할 건데요. 제가 하유님과 교환, 이 탄 교환을 할 때 제가 미션을 받았었잖아요. 거기서 책상 소개하기가 있었는데 제가 오늘 그 미션을 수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. 네, 일단은 제가 지금 책상 이쪽 면을 찍고 있는데 책상을 <coughs> 일단은 전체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. 제 책상의 전체입니다. 아기자기 아기자기하죠? 이런 식으로 생겼고 그 옆에는 이렇게 해놨습니다. 레트용 바구니요. 일단 하나씩 소개하자면 이거는 촬영할 때 제일 필수품이죠. 바로 거치대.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<coughs> 이렇게 걸어가지고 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참 편리한 그런 도구라고 할 수 있죠. 그 다음은 바구니인데 요게 여기 안에 있는 거, 여기는 랩핑지, 여기는 그 하유님과 교환할 때 처음으로 왔던 거, 요건 종이컵, 요건 견출지, 물풀, 젤리괴물, 액체괴물, 젤리괴물, 여기는 비타민, 여기는 교환 물품이 좀 들어있는 거고요. 요건, 요건 아크릴 물감이고, 요건 섞을 것, 요거는 수봉 주신 거 제가 접어가지고 아주 잘 간직하고 있죠. 그리고 좀 이 고양이 피규어까지 있답니다. 그 옆에는 이런 책들 그런 게 들어있고, 여기는 제가 저번에 가랜드 만들기 했을 때 했던 이뻐요. 잘 해놓은 것 같아요, 너무. 그리고 이거는 거울인데 얼굴이 비춰질 수 있으니까 거울은 빼고, 거울 단면이 제일 예쁜데 이거는 거울을 이렇게 받쳐요. 제가 여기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봅니다. 이런 식으로 받쳐가지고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화장 같은 그런 목욕하고 나왔을 때 여기서 자주 알로에를 바르면서 본다죠. 아주 여유롭게. 여기는 펭귄과 천정, 휴지, 소다, 저금통, 음, 파일 바구니가 있는데요. 여기 안에 여기에는 매니큐어가 있고요. 이 펭귄 두 개는 커플이에요. 얘가 쇼핑카트에 껴가지고 이렇게 커플이에요. 하나는 요거는 문구점에서 아빠가 사주신 거고요. 요거는 그 국화축제, 그 제가 익산에 사는데 국화축제 했을 때 가가지고 저희 오빠가 뽑은 겁니다. 이건 천점. 음, 지금 이건 소다. 소다가 많아요. 그리고 요거는 요 파일은 그 액괴 만들거나 할 때, 그리고 요거는 액, 액괴 만지거나 할 때고, 요건 만들 때 하는 건데 여기다 랩핑지를 끼워놔야 돼요. 지금 여기 커가지고 쓰러질까봐, 이렇게 쑥 넘어질까봐 제가 해놨고요. 이건 저금통. 제가 좀 저금을 잘 안 해서. 다음은 아이고, 바구니 다이소에서 산 거. 요거는 큐티클 오일. 요거는 네일 영양제. 여기 원래 알로에가 있었는데 뺐고요. 요건 면봉. 여기는 공병. 요건 가랜드 만들 때 줄이고, 요건 향수. 요거 오, 여기에 그 오일 틴트인가? 네, 오일 틴트. 오일 틴트, 라이언 오일 틴트. 요거는, 요거는 진주 팔찌. 제가 유월생이어가지고. 요거는 립밤, 립밤. 그 다음에 <coughs> 요거는 제가 자주 쓰는 병입니다. 이렇게 스포이드가 달려있네요. 자, 여기는 지금 여기 원래 제 사진, 애기 사진대가 있는데 제가 뺐어요. 얼공도 할 수 있고 애기 때지만, 그리고 제 이름이 거기에 위에 있어가지고. 요거는 나의 인생이고 거의 다 버렸어요. 요거는 나중에 소개하도록 하고, 요거는 요것도 나, 요거 그 젤리 클리너 그거 원래 하유님과 <coughs> 했던 통인데 그게 여기 있는 통을 다 넣었거든요. 근데 그 액괴가 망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엄마 요거는 제가 놀러 갔을 때, 센터에서 놀러 갔을 때 만든 거고요. 요거는 제 친구가 선물해준 거. 요거는 제가 학교에서 방과후로 피오피를 하는데 한 번씩 만들긴 하는데 그때 만든 보석함이에요. 저기를 한번 열어볼까요? 이런 식으로 방탄 배지, 커플 고무밴드와 어, 엄마. 요거는 반지, 브로치, 핀, 반지. 요거는 십자가 목걸이. 제가 기독교여가지고 십자가 목걸이. 그 저 십자가 목걸이는 그 저 가방 소개할 때 나왔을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초커. 좀 커가지고 안 하고 있고, 요거는 저희 엄마가 사주신 건데 손이 안 맞아. 아, 근데 여기 풀어졌네. 일단 요거 닫을게요. 요게 잘 안 켜. <coughs> 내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갑자기 목소리가 이상해질 때가 있습니다. 지금처럼. <coughs> 이건 커플 반지예요. 제 단짝 친구랑 한. 그리고 요건 아세톤과 우드덕 본드. 요거는 제 졸업앨범인데, 졸업액자인데 뺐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아이클레이와 그릇이 있고요. 이렇게 지퍼백은 지퍼백? 아, 지퍼백은 저희 집에 있는 거고요. 하유님이 주신 건 따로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리고 글루건심, 요거는 유비님이 주신 그 뽀송이 모래, 그리고 요건 아까 했던 거치대고, 요! 요거는 쓰레기통. 쓰레기. 요거는 그 했던 거 여기다 걸어놓고 있고요. 요거는 각도기는 빼고, 요거를, 이거를 지금 제가 이 의자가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머리띠 놓는 곳인데 제가 머리띠 자주 안 해요. 여기는 생크림 폼, 똥메모지, 가위, 지퍼백. 아, 지퍼백이 여기 있군. 그리고 볼펜, 마스킹 테이프와 마테커 테이프. 여기는 저희 엄마와 커플인 곰돌이 인형과 비비님이 주신 선글라스. 이렇게 I love 음, you? You는 맞는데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책상 소개를 마쳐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제 책상 예쁜가요? 네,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아래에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<coughs> 아직 푸르밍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슈.